안녕하세요. 루시나산부인과 원장 김창훈입니다. 어느덧 함께 온 임신여행이 23주에 접어들었네요. 본격적인 여정을 떠나기 앞서 오늘 같이 알아볼 23주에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간단히 살펴볼까요? 이 시기에 가장 신경 쓰면 좋을 것은 딱 세 가지인데요. 바로 태교, 임신성 당뇨, 조산. 이 세 가지를 조심하고 신경 쓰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태교를 적극적으로 해야 할 시기인데요. 태아의 태명을 의미 있게 지어주고 적극적으로 태담을 나누어야 하죠. 또한 태아의 뇌세포가 하루에 수천만 개 만들어지며 당대사의 변화로 에너지를 저장하려고 합니다. 따라서 임신성 당뇨가 생기거나 살찌기 쉽기 때문에 올바른 식습관을 가지도록 점검하는 시기이죠. 그럼 이 점을 상기하고 오늘의 여정을 떠나볼까요? 그럼 우선 23주에 일어나는 태아의 성장과 발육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아의 외형적인 변화부터 살펴볼 텐데요. 23주가 되면 태아의 몸 길이는 28에서 30cm, 체중은 650g 정도가 됩니다. 이 시기 태아는 얼굴과 신체의 균형이 잡히게 되죠. 특히 얼굴에서 일어나는 변화 중 입술의 변화가 두드러지는데요. 입술 모양이 갖춰지고 이제 투명한 잇몸 밑으로 치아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 전에 조금씩 나기 시작하던 눈썹과 속눈썹의 구분이 좀 더 뚜렷해지며 점차 신생아의 모습을 갖추게 되죠. 태아가 계속 성장하면서 피부에 지방이 축적되고 피부도 점차 두꺼워지는데요. 아직은 지방의 생성 속도보다 피부의 생성 속도가 빨라 그전보다 살이 쪄서 조금은 포동해 보이지만 그래도 여전히 피부가 늘어지고 주글주글한 상태입니다. 피부의 또 다른 변화는 솜털의 색이 점차 진해진다는 점이죠. 그럼 이제 태아에게 나타나는 내적 변화를 알아볼까요? 이 시기 태아는 기존에 발달했던 신체 기관들이 좀 더 세밀한 기능을 하도록 발전하는데요. 그중 하나가 인슐린을 분비하는 췌장이 급격히 발달하게 됩니다. 또 다른 특징은 내이가 발달하면서 소리의 고저와 억양을 구분하고 익숙한 소리와 새로운 소리를 구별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태아가 듣는 소리는 단순히 엄마와 아빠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죠. 가령 예를 들자면 엄마의 심장 뛰는 소리, 혈관에서 혈액이 흐르는 소리 등 자궁 밖의 소리를 포함하여 엄마 몸에서 생기는 여러 기관들의 소리 또한 듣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소리를 듣는 태아는 이외에도 다양한 자극을 받아 이것이 태아의 감성적인 부분과 뇌 발달에 영향을 미치는데요. 엄마의 생각, 행동, 먹는 음식 전부 다 태아의 성장과 발육에 다 기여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 태교를 중점적으로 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현상 때문입니다. 태아가 미숙아로 태어났을 때 생존에 가장 크게 관여하는 것이 폐포나 폐의 말초혈관인데요. 이 시기부터 이런 폐포나 폐의 말초혈관의 발달로 인해 혹여 미숙아로 태어나도 생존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럼 태아가 이런 변화와 성장을 이루는 동안 엄마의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살펴볼까요? 크게 네 가지 정도로 특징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배가 눈에 띄게 불러옵니다. 임신 중기 이후에는 배가 눈에 띄게 불러오는데요. 23주쯤 되면 임신부 자궁의 무게는 대략 1.5kg 정도 되죠. 이때 자궁저 높이는 19에서 23cm가 됩니다. 그리고 임신부의 배 크기는 같은 주수여도 임신부에 따라 개인차가 큽니다. 임신부의 체격, 키, 자궁의 모양이나 복근, 태아의 위치, 이 모든 것들이 배의 크기에 좌우되기 때문에 같은 주수여도 배의 크기가 차이가 나는 게 어쩌면 당연할 수 있는데요. 자궁저의 높이가 태아의 크기와 발육 정도를 가늠할 수 있는 척도이기도 하니 갑자기 배가 많이 커진다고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바로 태아가 잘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두 번째, 가려움증이 심해집니다. 임신이 진행될수록 피부가 몹시 가려워지는데요. 배, 다리, 가슴 등이 특히 더 그렇습니다. 이렇게 임신 중 가려움증이 생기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태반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인데요. 가려움증이 심한 경우에는 샤워로 청결을 유지해주고 통기성이 좋은 면 소재의 옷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기름진 음식의 섭취를 피하고 가급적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한 과일이나 해조류를 섭취하면 도움이 되죠. 세 번째, 감정의 기복이 심해집니다. 임신 중 호르몬의 변화로 잦은 감정의 변화가 생기는데요. 단순히 호르몬의 변화만이 아닌 스트레스로 인해 더 심할 수도 있죠. 아무래도 배가 커지면서 거동이 불편해지면 왠지 모르게 더 짜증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움직임이 많이 불편하지 않으면 가볍게 산책을 하거나 바람을 쐬는 것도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이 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속쓰림 현상이 잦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임신 전보다 체중도 5에서 6kg가 늘고 특히나 자궁의 크기가 커지면서 다른 장기를 압박하는 현상이 점점 더 심해지죠. 속쓰림 현상이나 위산이 역류하는 역류성 식도염 또한 위장을 압박하는 현상으로 인해 생길 수 있는데요. 이럴 땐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식단을 짜고 조금씩 자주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건강관리와 생활수칙을 살펴보겠습니다. 23주에 신경 써야 할 부분을 꼽자면 5가지인데요. 하나씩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째, 임신성 당뇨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임신 중 태아에게 적절한 영양 공급을 위해 당 대사에도 변화가 생기는데요. 임신이 진행되는 동안 인슐린에 대한 민감도가 낮아지고 여러 호르몬의 영향으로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합니다. 이렇게 임신 중기 이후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했을 때 늘어난 인슐린 요구량을 보충하지 못하면 임신성 당뇨가 오게 되죠. 임신성 당뇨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체중과 식습관이 가장 큰데요. 그래서 갑자기 살이 많이 찌지 않게 한 주에 220에서 230g씩 늘어나는 게 가장 적당합니다. 한 달에 2kg 이상 찐다면 체중 관리를 하셔야 하죠. 둘째, 조산을 예방하기 위해 조산의 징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조산의 원인은 자연적인 조기 진통, 조기 양막 파수 등 다양한 원인이 있는데요. 사실 어떤 이유로 뚜렷하게 조산이 나타난다고 말할 수 없어 조산의 증상이나 징조를 숙지해 두는 편이 더 좋습니다. 37주 이전까지 출산을 조산이라고 보는데요. 조산을 하기 전 전조 증상들이 몇 가지 있는데 간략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자궁수축이 규칙적으로 멈추지 않고 출혈이나 질 분비물이 많아지면 진찰을 받도록 합니다. 그 외에도 골반이나 하복부의 압박이 증가하거나 생리통 같은 통증이 나타나도 마찬가지로 진찰을 받으셔야 하죠. 셋째, 치질 예방을 위해서라도 변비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변비가 생기게 되면 아랫배에 힘을 주게 되죠. 근데 문제는 이때 항문의 정맥이 울혈이 되면서 심한 통증이나 출혈 현상이 나타나는 치질이 생기게 되고, 임신 후기로 갈수록 골반 근육과 항문 근육이 늘슨해져 치질이 잘 생기게 됩니다. 만일 출산 때까지 치질을 방치하게 되면 항문 전체 조직이 늘어나 밖으로 튀어나오는 탈항이 되어 출산 때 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변비가 있다면 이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넷째, 여행을 떠나기 좋은 시기입니다. 많이 안정화된 시기이기 때문에 무리하지만 않는다면 여행을 다니기 좋은데요. 여행을 떠나기 앞서 담당의와 진찰을 받고 보험증권, 모자수첩, 여벌의 옷을 준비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이상적이죠. 여행을 떠날 때는 되도록 무리가 가지 않게 편한 교통수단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가용으로 여행을 떠날 때 장거리보다는 단거리 여행지가 좋은데요. 만일 여행지가 멀어 장거리 이동이 불가피한 경우엔 부정증상이나 요통을 줄이기 위해 중간중간 차를 세워 휴식을 취하면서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임신 중에는 충치가 잘 생깁니다. 임신을 하면 산도가 변해 치석이 잘 생기는데요. 그러면서 잇몸이 붓거나 아프면서 통증이 올 수 있죠. 임신 중 치아나 잇몸이 나빠지는 경우가 많은데 충치 치료는 임신 중에 해도 괜찮습니다. 출산이 임박하면 치아나 잇몸 상태가 더 악화될 수 있으니 미리 치료를 끝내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치료 시기가 늦었다면 급한 불만 끄고 출산 후에 마무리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죠. 이렇게 건강관리와 생활수칙에 대해 살펴봤으니 이제 영양관리를 알아보러 갈까요? 하나, 염분 섭취에 주의합니다. 염분을 지나치게 섭취하면 수분이 체내에 정체되어 몸에 부종이 생기게 되죠. 젓갈류, 조미땅콩, 감자칩, 피클, 패스트푸드에 염분이 많이 들어있으니 임신 중에는 멀리해야 합니다. 둘, 칼슘의 섭취를 보충하기 위해 유제품과 뼈째 먹는 생선을 자주 섭취합니다. 칼슘은 뼈를 튼튼하게 하고 치아의 발달에 필수적인데요. 임신 중 칼슘은 하루에 1200mg이 필요한데 엽산과 달리 칼슘은 되도록 영양제보다는 우유나 유제품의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하죠. 유제품에는 칼슘뿐만 아니라 다른 영양소와 칼슘의 흡수를 돕는 비타민 D가 많이 들어있어 꾸준한 섭취가 중요합니다. 유제품 외에도 멸치나 연어, 정어리 등에도 칼슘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칼슘 섭취를 돕기 위해 단백질을 같이 곁들이면 섭취율을 높이게 되죠. 식물성 단백질인 아몬드, 두부 또는 동물성 단백질인 쇠고기, 돼지고기를 같이 곁들여 먹으면 도움이 되니 식단을 짤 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셋, 아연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합니다. 아연을 충분히 섭취하면 체내의 산과 알코올의 균형을 유지해줘 임신부의 기분과 몸의 컨디션을 좋아지게 합니다. 이 시기에 감정 기복이 심한 임신부들은 기존에 드시는 식단에서 아연을 추가하길 권합니다. 생선, 굴 같은 어패류에 아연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넷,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합니다. 마그네슘은 신경이나 근육을 보다 효과적으로 기능하게 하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역할을 하죠. 마그네슘은 이 시기에 갑자기 늘어난 자궁과 배로 인해 골반이나 다른 하복부의 근육에 도움을 줄 수도 있는데요. 마그네슘이 많이 함유된 식품에는 두부, 바나나, 무화과 등이 있습니다. 다섯, 하루 평균 5에서 6g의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합니다. 단백질은 태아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재료인데요. 단순히 태아뿐만 아니라 태반, 유방의 성장과 발달, 자궁, 모체의 혈액량 증가에 모두 필요합니다. 임신 중 임신부에게 가장 이상적인 단백질과 칼슘의 공급원은 우유 및 유제품이니 꼭 명심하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저와 23주에 대한 여정을 떠나봤는데 어떠셨나요? 임신 중기는 태아가 가장 안정적인 시기이기는 하지만 태아가 급격한 성장을 하면서 엄마의 몸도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시기이죠. 이때 임신부에게 나타나는 불편한 증상이 개인차와 정도차가 심하니 제가 알려드린 방법 중 하나씩 시도해보면서 자신만의 노하우와 방법을 찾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임신을 하고 몸도 마음도 힘든데 태아까지 신경 쓰려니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그래도 살이 많이 찌지 않게 식습관도 신경 쓰고 조금씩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아기를 출산하기 위해 스트레스 관리 또한 중요하죠. 문화예술을 좋아하는 임신부라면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전시나 공연을 관람하시면 본인의 스트레스도 관리하고 태교에 도움이 되는 일석이조의 방법입니다. 그럼 다들 건강한 임신생활을 하길 바라며 오늘 강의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